멋진 작품 달력이 나왔습니다. 아, 처음에 시작할 때 사진 촬영에서 조금 미진한 부분을 제가 컴퓨터에서 잡아보려고 하다가 대형 사고를 친 건입니다. 교정 네 번, 어렵게 걸음하신 고객을 실망시키고 다시 재촬영해서 또 교정 세 번, 제가 보기에 완벽한 색상이 나왔습니다. 제 마음에 들면 고객분은 흡족하시겠답니다. 그 정도로 저를 신뢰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되기까지 약간 초심을 잃을 뻔했습니다. 제 마음에 들게 색상이 완벽하게 잘 나왔고, 이제 이쪽에 멋진 글이 들어가면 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작가의 작품 달력입니다.